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TV입니다. 오늘은 9월 3주차의 청약 예정인 공모주 중에서 놓쳐선 안되는 공모주가 무엇일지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월 3주차 청약 캘린더입니다. 9월 15일 월요일에는 그 전주에 있었던 S2W 환불금이 들어오고요. 9월 18일에서 19일 양일간 명인제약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청약 일정은 언제든지 변경이 될 수가 있고요. 변경이 되는 경우에는 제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을 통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종목 리스트입니다. 명인제약은 제약사고요. 청약증권사는 KB증권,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으로 58,000원, 공모 규모는 1972억 되겠습니다. 명인제약은 코스피 시장, 즉 유가증권 시장 상장하는 종목입니다. 업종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가탄이나 메이킹큐로 알려진 명인제약은 국내 중추신경계 CNS 치료제 분야에서 최대 규모의 전문 포트폴리오를 보유한 제약사입니다. 현재 2년 연속 CNS 분야 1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 CNS 치료제는 고령화, 정신질환 인식 개선으로 치료제 수요가 계속해서 늘고 있고요. 최근 10년간 정신행동장애 진료 인원은 연평균 5% 이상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연결기준 매출액은 2,694억, 영업이익은 928억을 기록했고요. 3년 연속 30%를 웃도는 영업이익률을 달성을 하면서 동종업계 평균을 크게 상회하고 있습니다. 공모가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모가에서는 PER을 봐야 되는데요. 이 PER은 낮을수록 좋습니다. 명인제약은 특례상장 아니고요. PER이 아니라 EV EBITDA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는데 할인율 적용 EV EBITDA가 5.35배입니다. 최근에 상장한 명인제약 규모의 제약사가 없기 때문에 명인제약의 공모가 적정성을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EV EBITDA가 5.35배면은 비싸진 않아 보여서 재평가는 약간 좋음으로 하겠습니다. 공모 규모입니다. 공모 규모는 클수록 배정 금액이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명인제약은 공모 규모가 1972억으로 코스피 상장하는 대형 공모주 되겠습니다. 구주매출 비율입니다. 구주매출이 있다는 것은 공모 금액이 회사가 아니라 기존 주주, 즉 구주에게 돌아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공모주로서는 마이너스 요인입니다. 다행히 명인제약은 구주매출이 없습니다. 특이사항입니다. 특이사항에는 특례상장, 코네스 이전상장, 환매청구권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특례상장, 코네스 이전상장은 마이너스 요인이고요. 환매청구권은 플러스 요인 되겠습니다. 명인제약은 특이사항은 없긴 하지만 코스피 상장하는 종목입니다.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입니다. 이 데이터는 기간 소외 전 기준이고요. 유통가능 물량은 적을수록 상장일 수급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23년 3월 이후 코스닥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이 250억, 총 유통하는 금액은 522억이었습니다. 명인제약은 대형 공모주이기 때문에 총 유통하는 물량이 1824억으로 매우 많아서 평가는 매우 나쁨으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기존 주주 물량 같은 경우에는 246억으로 공모 규모에 비해서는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청약 금액입니다. 청약 금액에서는 환불일을 봐야 되는데요. 이 환불일은 길수록 대출이자 부담이 큽니다. 명인제약은 환불일이 4일로 길기 때문에 대출 이용 시에는 대출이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최소 청약 주식수는 10주로 최소 청약만 하기 위한 금액은, 즉 균등만 청약하기 위한 금액은 29만원 되겠습니다. 증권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명인제약에 청약하기 위해서는 KB증권 계좌가 있어야 되고요. 청약 한도는 28,000주 8억 1,200만원, 청약 수수료는 1,500원, 그리고 청약일에 계산한 계좌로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증권사 계좌 개설은 공모주 투자의 기본입니다. 귀찮으시더라도 혹은 당장 청약 종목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더라도 미리미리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9월 3주차에는 명인제약 단 한 종목의 청약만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명인제약은 코스피 상장하는 제약회사로 업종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스피 상장하는 대형 공모주답게 총 유통하는 물량은 1824억으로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사주 조합 배정분에서 미달이 발생한다면 더 늘겠죠. 그래도 기존주주 물량은 공모 규모에 비해서 많지 않은 편이고요. 구주 매출도 없다는 점 역시 긍정적입니다. 여기에 공모가도 그리 나쁘지 않은 공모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의무보유 확약이 팍팍 걸려줘서 기대감을 갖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공모주는 기관 세척 결과를 꼭 확인한 다음에 청약을 해야 합니다. 기관 세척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